자, 우리가 배운 Random, 리스트, 그리고 Math 이렇게 세 가지를 배웠는데요. Random을 가지고 우리가 재밌는 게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모든 게임에는 랜덤이 사용이 됩니다. 문제는 Crap이라는 게임인데요. 이거는 이제 아마 영화 같은 데 보면 많이 나오겠지만 카지노에서 주사위 두 개를 던져서 내가 이렇게 찍은 숫자가 나오면 돈을 따는 그런 게임이에요. 그런데 이제 주사위 두 개를 던지니까 주사위가 1에서부터 6까지의 숫자가 있으니까 주사위 두 개를 던지면 2에서 12까지의 숫자가 나오겠죠. 그런데 2가 나올 확률, 3이 나올 확률, 4가 나올 확률 다 다를 겁니다. 2가 나올 확률은 둘 다 1이어야만 나오는 거죠. 근데 만약에 4가 나오려면 1, 3이 나와도 되고 2, 2가 나와도 되니까 그 확률이, 숫자가 나올 확률이 각각 달라질 텐데 그 게임을 한번 프로그램을 해보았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이 스스로. 그래서 Craps라는 프로젝트를 하나 만드는데 주사위 두 개를 던지면 나올 수 있는 숫자가 2에서부터 12까지다. 그런데 각 숫자가 나올 확률을 계산을 해보자. 그 숫자는 이렇게 생긴 배열에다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이게 배열은 0, 1 이렇게 서부터 시작이 되지만 이 앞에 거 쓰지 않으면 되니까. 그래서 배열, int 배열을 하나 만들겠습니다. 13개짜리. 13개니까 0에서부터 12까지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첫 번째 주사위의 Random 값, 두 번째 주사위의 Random 값을 더해서 걔를 인덱스라고 두고 요 배열 A 인덱스를 하나씩 증가시키면 뭐 2가 나오면 여기 하나 증가시키고 3이 나오면 여기 하나 증가시키고 쭉 증가시키는 거죠. 이 얘를 한 뭐 예를 들면 10,000번 정도 반복을 하는 거예요. 10,000번 정도 반복을 하는 그 10,000번 중에 얘가 뭐 300번이 나오고 얘는 뭐 500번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숫자들이 나오겠죠. 그러면은 어떠한 숫자가 가장 확률이 높은지 그 각각의 확률을 계산해 볼 수 있어요. 이 프로그램 한번 여러분들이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출력값은 그러니까 2가 나올 확률은 뭐 0.178, 뭐 3이 나올 확률은 0.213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12가 나올 확률까지 출력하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각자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.